안녕하세요. 볼링아재입니다. 사흘 전에 영상을 업로드한 것이 마지막이었는데 15일 될 때까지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어요. 좀 의아하게 생각하실 분도 있을 텐데요. 제가 지금 마스크를 끼고 있지요. 그리고 좀 목소리도 이상해진 걸 느끼신 분이 계실 겁니다. 제가 수요일 날 몸이 좀 이상하다 싶었어요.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좀 춥게 잔 이후에 단순 감기인 줄 알았는데 고열에 두통에 또 인후통이 심해지면서 결국 코로나 아닌가 하고 걱정을 했고 검사를 해봤더니 코로나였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저녁부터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또 오늘 일요일 저녁인데요. 이렇게 한 사흘간 아주 눈물 콧물 쏙 빼고 오늘 일요일 저녁에야 조금 정신을 이제 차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나마 인후통이 좀 많이 가라앉아서 말을 좀 할 수 있고 좀 기침이 잦아든 것이 조금 위안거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볼링 뉴스 소식입니다. 제26회 ABF 아시아 선수권 대회가 현재 홍콩에서 진행 중에 있는데, 우리 영상에 보시듯이 사흘 전에 개인전에서 김동현 선수와 황연주 선수가 각각 금메달과 동메달을 땄다는 소식을 전한 이후에 좋은 소식을 제 코로나 상황 때문에 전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후 2인조전, 3인조전, 오늘 확인해 보니 아직 5인조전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최종 결과가 나오지 않았고, 또 어느 정도까지 이제 중후반을 넘어가는 중에 있기 때문에 개인 마스터즈전에도 윤곽이 어느 정도 나오고요. 꼭 나라별로 어느 나라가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는지도 좀 윤곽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소식을 또 이어가 볼 텐데요. 대한볼링협회 홈페이지를 가서 우선 결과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지난 개인전 결과죠. 우리 남자 개인전에서 김동현 선수가 우승을 했습니다. 우리 왼쪽에 있는 선수가 말레이시아의 이스마일 선수인데요. 이 선수가 지난 미국에서 있었던 월드게임에서 김동현 선수를 이기고 16강, 8강을 진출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도 서로 인스타그램에서 서로 소식을 주고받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도 김동현 선수 우승에 대해서 이스마일 선수가 인스타그램에 글을 남긴 것 같더라고요. 앞에 계신 분이 정석 회장님이시고요. 이스마일 선수는 작년 두바이 세계선수권대회에서 남자 개인전 이 8강전에서 지근 선수에게 져서 4강 진출을 못했던 선수인데 우리나라 선수들과 중요한 길목에서 자주 만나는 것 같아요. 네, 이어볼 사진은 우리 여자 개인전에서 동메달을 딴 우리 횡성군청의 에이스 황연주 선수 사진입니다. 사진이 좀 아주 선명하지는 않네요. 황연주 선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봤었는데 어떤 자세한 소식은 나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또 생략하도록 하고요. 이어 2인조전, 3인조전 진행된 결과가 나왔어요. 2인조전 결과는 우리 오른쪽에 박동혁 선수, 또 박건하 선수가 2인조전에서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2인조전, 우리 여자 2인조전에서는 백승자 선수, 정다운 선수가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래서 첫날, 둘째 날 1인조, 2인조전에서 남녀 각각 동메달이 나왔고요. 그래도 메달을 거르지 않고 이렇게 매 경기마다 현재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자, 3인조전 결과를 볼까요? 왼쪽에 우리 박동혁, 박건하, 지근 3인조전에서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남자 선수 중에서 아직 김동현 선수를 제외하고는 금메달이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우리 곧 메달이 5인조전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자 선수 우리 3인조 전에서 백승자, 정다운, 김현미 선수 우리 3인조 전에 우리 메달 소식을 전해왔어요. 그래서 여러 선수들 인스타그램을 확인해 봤습니다만 모든 선수들이 인스타그램을 활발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간단한 소식이고요. 네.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요. 네. 백승자 선수 단체 사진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귀여운 표정이지요? 그런데 여기 눈여겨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김현미 선수예요. 같이 3인조전 동메달을 딴 선수인데, 업어줘서 고마워 바보야. 미안하다는 말이죠. 김현미 선수가 컨디션이 좀 좋지 못했던 것 같아요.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점수가 잘 나오지 않았는데, 백승자 선수가 이렇게 답합니다. 에이, 같이 잘했죠. 이렇게 같은 팀원임을 확인하는 그럴 글을 볼 수 있었습니다. 투구 영상인데요. 잠시 함께 볼까요? 해머 퍼플 같은데 해머 퍼플로도 윗자리에서 가볍게 털어칠 수 있는 선수가 백승자 선수입니다. 네. 다음 영상도 볼까요? 318번 백승자 선수. 조금 더 아랫자리에서 이거 reactive 볼로 치는 것 같지요? 보니까 46피트 아이스홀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네요. 네, 318번 백승자 선수. 현재 국가대표 준결승 완료됐는지 제가 모르겠네요. 우리 현재 국가대표 선수들이 홍콩 대회에 참석하고 나서 이후에 결승전에 참여하게 될 텐데, 백승자 선수가 이번 국가대표 결승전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둬서 또 2023년 국가대표가 되면 대한민국 국가대표 볼링 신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최보금 선수가 가지고 있었던 12년 연속 국가대표, 현재 백승자 선수와 타이 기록이에요. 그래서 백승자 선수가 2023년에도 국가대표가 되면 13년 연속 국가대표가 되는 신기록을 세우는 거죠. 최보근 선수가 이제 나이도 있고 해서 좀 노쇠화되지 않았나 하는 좀 그런 우려가 있다면, 백승자 선수는 아직도 좀 건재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13승을 돌파하고 나면 아마도 몇 년도 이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 우리나라에서 이 13년 혹은 12년 연속 이상의 국가대표 선발 기록을 깰 사람이 누가 있을까 싶을 그런 생각마저 듭니다. 네, 하여간 선수들의 상황을 사진으로 결과를 말씀드렸지만 얼마나 선수들이 잘 쳤는지 기록을 살펴봐야 되겠죠. 2인조전 결과를 보겠습니다. Women's Combine. 자, 백승자 정다운 합계 2903점, 2위 2828점, <coughs> 죄송합니다. 3위 2818점 이렇게 기록했어요. 안타깝게도 우리 5위에 횡성구청의 양수진 황현주 선수가 5위에 머무르고 말았습니다. 네. 이어서 Men's Combine 2인조전 결과를 볼까요? 우리 3위에 박동혁, 박건하 선수가 2918점으로 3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남자 선수들은 여자 선수들에 비해서 이 average가 좀 높을 수밖에 없죠. 보니까 티모시 탐 선수가 세 번째 게임에서 퍼펙트를 기록했네요. 자, 그런데 이후 기록을 보면 우리나라 선수들 중에서도 퍼펙트를 기록한 선수가 나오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자, 3인조전 결과를 확인합니다. 3인조전 우리 Women's Block 2 Combine. 자, 백승자, 김현미, 정다운 선수가 우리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4218점. 안타깝게도 양수진, 김진주, 황현주 선수가 4180점으로 4위에 머무르고 말았어요. 네. 우리 Men's Block 2 Combine 보겠습니다. 자, 은메달 박동혁, 박건하, 지근 4341점으로 바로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메달 확정은 Singles, doubles, trios 이렇게까지 확정이 되어 있고요. 현재 Team of 5 현재 진행 중인데요. 상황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Women's Block 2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입니다. 진행 중인 상황인데 아까 perfect가 있다고 그랬죠? 현재 Women's Team of 5에 우리 현재 1위로 랭크되어 있는 것이 우리나라 선수인데요. 횡성군청의 양수진 선수가 현재 300점으로 두 번째 게임에서 퍼펙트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현재 1위 팀과 한 200여 편 이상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만 경기를 나머지 세 게임을 하면 5인조전에서 금메달이 보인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Men's Block 1을 보면 역시 우리나라 선수들이 3게임 현재 합산해서 1위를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3741점. 2위하고 점수차가 많이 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조마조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 Men's Block 2를 확인하려고 했지만 아직 자료가 나오지 않아서 현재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이렇게 오늘 대한볼링협회에서 실시간으로 이 사진도 소개하고 있는데요. 개인전에서 김동현, 황연주 선수가 금메달, 동메달. 2인조전에서 남자 박동혁, 박건하 선수가 동메달. 또 2인조 여자전에서 백승자, 정다운 선수가 금메달. 또 3인조전에서 남자 선수들이죠. 박건하, 박동혁, 지근 선수가 은메달. 3인조전 여자 선수 중에서 바로 백승자, 정다운, 김현미 선수가 동메달을 땄다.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기대되는 게 있죠. 무엇이 기대되는가 하면 바로 이제 all 이벤트인데요. Women's Standings 마스터즈 전에 누가 진출할 수 있느냐, 이제 이겁니다. 안내를 보시면 Top 16 makes cut for Masters Final, 16위 위부터 마스터전에 진출을 한다는 겁니다. 현재 백승자 선수가 2위 랭크되어 있고 황연주 4위, 양수진 6위, 정다운 11위, 김진주 12위. 안타깝게 김현미 선수가 24위에 처져 있는데 좀 마지막 게임 3게임 팀전 남겨두고 있지만 조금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좀 난조이지 않나 싶어서 이 점수 현재 이 점수를 극복하기란 좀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진행이 된다면 현재 마스터즈전에 우리나라 선수들 상당수가 여자 선수들 진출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현재 예상이 되고요. 남자 선수들은 여자 선수들에 비해서 조금 진출이 적을 듯 싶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스마일 선수가 average 256.95. 와, 이 점수는 뭐 거의 미친 점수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 선수들이 전체 1, 2, 3, 4를 독식하고 있어요. 지근 선수가 꾸준하게 그래도 245.86을 쳐서 현재 전체 5위, 박건하 선수가 7위, 길준성 선수가 14위, 이익규 18위, 20위에 김동현. 김동현 선수가 개인전에서는 잘 쳤는데 그 이후에 점수가 조금 좀 하락했어요. 1500점대에서 1300점대로 떨어졌고 마지막 팀전에서 좀 분발하면 16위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만, 우리 이익규, 김동현 선수가 나란히 붙어 있어서 더불어 분발을 해서 올라가려면 좀 여자 선수들과는 좀 낙관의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우리 4일 만에 다시 볼링 뉴스 소식을 전합니다. 제 26회 ABF 아시아 선수권 대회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남은 경기 5인조전과 마스터즈전 우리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렸습니다. 마스크를 굳이 쓴 것은 그동안 제가 코로나로 제대로 뭐 씻고 또 얼굴에 뭐 바르고 그러질 못했어요. 그리고 면도를 한 사흘간 하지 못했더니 털보가 돼 있어서 보시기에도 그렇고 또 코로나라는 것을 또 알릴 필요도 있겠다 싶기도 하고 해서 마스크를 썼습니다. 하여간 독감과 코로나가 유행이었다고 하는데 코로나가 좀 사그라드는 추세였고 저도 전혀 기대를 안 했는데 뜻밖의 코로나에 감염이 돼서 현재 좀 어려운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이제 몸이 좀 회복이 되어가는 것 같은데 오늘 밤 자고 나면 조금 더 개운해지리라 믿고요. 여러분도 건강하셔서 볼링하는데 즐거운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볼링아재였습니다.